그래 바나나 두 조각 뭐야?
미쳤다. 미쳤다. 젤라또. 그냥 잘못 시켰어.
아, 아, 야, 아니 누가 만든 거야? 에이, 아 눈사람 너무 귀여운데? 마이크가, 마이크가 뭐야 너무 이거? 차갑다. 아, 아, 아. 저 눈사람 뭐지? 귀여운데? 어, 누가 만든 거지?
씨 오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엔하이픈입니다. 아, 아.
에이, 어 여러분 너무 춥네요. 진짜 겨울에 저 반바지 반바지
아, 근데 미팬 진짜 오랜만이다.
그니까요.
입었어요. 너무 너무 추워.
아까 더웠는데, 사녹할 때는. 반팔만 입어도 더웠는데.
근데 겨울에 저번 Sweet Venom인가? 그때도 겨울에 했었는데.
맞아요.
나도 그건 미끄러울 듯. 나도 그건 미끄러울 듯.
진짜. 시려워요.
근데 좀 따뜻하게 입고 오신 것 같은데, 그쵸?
추워요. 왜 근데 패딩 안 입고 막 머플, 왜 무스탕 입고 왔어요?
좀
왜? 에? 예뻐 보이려고요? 근데 패딩 입고 오셨는데요?
포기할 수 없어.
아, 예뻐요, 그래도.
근데 예쁜 패딩 많아요 요즘에. 아니 예뻐 보이려고 안 해도 예뻐요.
예뻐 예뻐 보일라 안 해도 예쁘지.
오늘 무슨 요일이죠? 금요일인가요? 휴교?
휴교?
자체 휴가?
자유? 아 그냥 아, 아 그냥 안 갔어요?
아 그냥 쉬고 싶어서 쉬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말하면 되지.
어, 어.
연차 썼어요.
연차.
오. 아, 저희 사 년 차인데.
어, 내일
이런 거에 웃어지, 이런 거에 웃어주지 마요.
내일 무슨 날이게요?
아.
여러분 밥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여러분 밥 먹어야죠. 왜 안 먹어?
맨날 안 먹어.
오늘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메이크업하고 왔어요?
헤매 헤매.
다섯 시?
다섯
여섯 시?
아니 여러분 헤매 몇 시간 잡혀 있어요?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너무 길다. 어, 저희랑 저희 일곱 명이랑 비슷한데요?
우리 두 시간 반 잡혀있는데 일곱 명.
네.
오래 하네.
이야.
너무 길다.
와.
여러분 그 엑소 엑소 활동 때 입덕하신 분 있어요? 그러면은 이번 거 이번에 제 엔하이픈 처음 본 사람.
이번 거.
노답으로.
음, 그러면은 제일 엔진 중에 제일 오래됐다. 오래된 거 같다.
자신 있는 사람.
어, 언제?
어이.
아일랜드.
아일랜드.
아일랜드 전에는.
아일랜드 전.
아일랜드 전이 있을까?
아, 성훈이 형 그 핑거팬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성훈이 성훈.
그렇죠.
아, 여기 내가 짰는데.
엉덩이 좀 좀 키쳐줘.
오.
뭔 얘기하고
네.
어디, 아 여기 제이크 파트.
제이크
아 맞아요. 이거 니키가 짰어요 저희.
맞아요.
그래서 니키가 뒤에서 추고 있어요.
맞아요.
저 보고 따라.
아니 뭐 혼자 하면 되는데 제가 뒤에서 바이미드 친 거예요.
아 그 그러니까 그 바이미 생각나요 그때.
제가 뒤에서
근데
둘이.
여러분 마마 어땠어요? 마마?
오, 마마 너무 좋은데. 어 저쪽이 약간 마마 좋아하시는 분들 보여요.
여기도 좋아요.
어, 근데 전 좀 따뜻해요.
나도.
대박인데요?
와, 대박인데 퀄리티?
와, daydream 번이네?
퀄리티가
우와, 우와, 우와. 이번 거 대박이다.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줄 거 줄 거 아니에요?
아, 어제 배에 들어가면 배고파.
아 진짜 안 돼. 나 매우.
근데 차가
진짜 부드럽다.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멋 부린다고 코트 입고 다니지 말고.
여러분 코트 입으려면 히트텍 입으세요.
바이바이.
왜 저 데려온 거지?
왜 이렇게 놀라요?
너무 잘생겨서. 아싸.
야, 뭘 갑자기 보컬이야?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보컬이야, 보컬. 와, 되게.
어? 근데 더 적어 보였는데 아까 무대가 커서.
와, 대박. 엄청 엄청 가까이서 다 보. 어, 기대되는데? 그럼 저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의 센스가 기대돼요. 그럼 제이크 씨. 오케이, 저 이거 조금 색다른 것 같아요.
오케이.
N 엔화가 올랐다.
올랐어요.
하는 그냥 하.
이.
이제 곧 Walk the Line 일본콘인데 푼자님도 보러 가야 되는데.
아, 누구예요?
아니, 요즘 엔화가 올랐나?
이거 그냥 하고 싶은 말
엔화 올랐어요?
좀 올랐어. 지금 구백 원대죠.
안 돼. 곧 떨어질 수도 떨어질 수도.
요즘 엔화 변동이 심하긴 해요.
너무 이거 또 숫자 뽑아야 돼. 그 앨범을 사인 되어 있어요?
지금 저희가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할까요? 멘트도 좀.
아, 이게 되어 있나?
끝나고.
아, 끝나고.
끝나고. 제가 백십삼 번한테는 좀 써드릴게요, 멘트.
와.
뭐, 뭐라고 써드릴까요? 제가 하고 싶은 말? 오케이.
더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 또 힘내보고 또 이제 곧 있으면 새해잖아요. 네, 다들 목표 세우셨나요?
아니요.
세웁시다.
뭐 교장 선생님.
네? 아, 살짝 훈화 말씀 느낌으로 가고 있긴 오케이.
근데 이제 진짜
멋 부린다고 코트 입고 다니지 말고.
어? 롱패딩 롱패딩.
아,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아, 예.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오늘도 고마워요 여러분. 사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Love you.
오케이.
아니 이게 글씨가 뭔가 엄청 많아. 존나 존나 너무 좋아. 아, 그렇게까지 아 도착해서 굳이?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세요. 저희 가방 뭔데 이게? 아 뭐야? 우리 선수지. <laughs> 좋은데? 되게 쾌적하다. 그렇게까지 앞에서 안 봐도 돼. <laughs> 언제 시작해? 이거 코리안 타임이라고. 아 왜 안 해? 안 돼, 너 걸어가. 걸어, 빨리 걸어.
됐어요. 더 이상 못. 대단하다. 난 팔이 아픈데. 받아, 예, 받아와요, 언니.
어, 재훈, 재훈. 머리 기를 때 재훈. 엑소 비비 재훈. 진짜 무서운 거 뭔지 알려줄 거야. 제가 그저께 저한테 치킨이 왔었거든요. 저한테 크로와상 좋아하냐 그래서 제가 진짜 그 최애빵이 크로와상이거든요. 근데 크로와상 <laughs> 뭐지 진짜? 빌리스 랩슨이 너야? 아, 잘 먹겠습니다. 예쁘다. 어떻게 켜는 거지? 설명서를 안 읽어서 모르겠네.
버튼이 두 개야?
안 켜져. <laughs> 안 돼. 맛있게 먹어요. 맛있겠다. 우리 아홉 시부터 몇 시간이니?
일곱 시간?
일곱 시간 족뱅이를 치는.
진짜 대박.
<laughs>
안녕하세요.
전화 잘못 걸었는데?
어, 왜요?
나 제이크한테 걸었는데 차은우, 차은우가 전화 받았는데? 아니 나 잠실 갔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너보고 차은우, 차은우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나 아니라고 말 안 했어.
응, 응. 아, 아니라 해, 해줘요. <laughs>